주 부르심 따라 예수 이름 부르며 나의 인생을 드렸네. 사람들이 이해 못하고 결과 어떠하든지 주만 따라가기 원했네. 이제와 돌이켜보니 그저 부끄러울 뿐 모두 다 주의 은혜라. 벼랑 끝에서 나를 주의 손이 이끌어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죄의 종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는 거죠. 이 자유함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전하면서 그 상대방이 예수님을 믿는 순간 모든 죄에서 완전히 벗어나고 자유케 되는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죄에서 자유, 사망에서 자유, 질병에서 자유, 고통에서 자유, 모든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우리가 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게 된 거예요.
결과 어떠하든지 주만 따라가기 원했네. 이제와 돌이켜보니 그저 부끄러울 뿐 모두 다 주의 은혜라. 벼랑 끝에서 나를 주의 손이 이끌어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하나님 사랑 날 떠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셨기에 오직 예수와 십자가만 바라보면서 나의 생명도 아낌없이 드리기 원했네. 내 노래가 상한 영혼 일으켜 다시 살게 하는 노래가 되기. 주 배울 때 착한 일꾼이라 칭찬받기 나 원하네. 눈물로 복음의 씨 뿌려 기쁨의 강 거두리. 하늘의 미랄처럼 죽어 다시 살리라. 내 노래가 내 노래가 상한 영혼 일으켜 다시 살게 하는 노래가 되기. 주 배울 때 착한 일꾼이라 칭찬받기 나 원하네. 내 노래가 내 노래가 상한 영혼 일으켜 다시 살게 하는 노래가 되기. 착한 일꾼이라 칭찬받기 나 원하네.
칭찬받기 나 원하네.
칭찬받기 나 원하네. 칭찬받기 나 원하네.